유튜브에 구원 경험, 속죄함 경험 등을 검색해보면 유난히 눈에 확 띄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가수 박진영 씨의 구원 간증입니다. 그는 히브리서 10장 10절의 말씀에 마음이 확 꽂혔다는데요. 히브리서 10장 10절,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해서 우리라는 말에 자기도 포함됐다는 사실이 마음에 믿어지는 순간, 아, 이제 난 구원을 받았구나, 이런 확신이 넘치게 되었답니다. 사실 저도 35년 전에 같은 경험을 했습니다. 그와 똑같은 구절이라기보다 많은 성경 구절들이 되살아나서 제가 죄에서 사함받았다는 사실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그 히브리서 10장 14절, 영원히 온전케 하였느니라. 그리고 17절, 내가 다시는 기억지 아니하리라. 18절, 그래서 이것을 사하였은즉 다시는 죄를 위하여 제사를 드릴 이유가 없느니라. 이 정도면 내 죄를 다시는 묻지 않으시라는 것이 확신되어졌습니다. 그래도 주께서는 계속 죄사함의 확신을 심어주기 위하여 성경 여기저기를 들먹이시면서 확신을 증가시켜줍니다. 이것이 거듭남이란다. 이것이 죄사함이란다. 이렇게 죄가 사해진단다 하시면서 여기저기 저기 성경을 열어 보여주십니다. 고린도후서 4장 6절, 욥기 33장, 이사야서 59장, 예레미야서 33장 등 정말 여러 성경들을 열어 보여주시면서 확신의 확신을, 확증의 확증을 주십니다. 그러니 날이 갈수록 추호에 의심이 없지요. 제 구원에 대해서. 하지만 이런 죄사함과 구원의 경험을 한 후 5년 내지 10년이 흐르면 그 감동, 그 뜨거움이 사라집니다. 하나의 추억으로 남는 사람이 거의 대부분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죄사함, 구원의 경험을 한 사람들은 그때의 구원을 한 경험 그 한 가지만 붙들고 평생을 지냅니다. 문제는 몇 년 후에는 다시 그 구원의 경험을 하기 전의 영적 상태와 옛 삶으로 돌아가 버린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구원파 사람들은 대중에게 감춥니다. 안 그런 척, 영적으로 기쁘고 즐거운 척합니다. 하지만 그들이 홀로 있을 때의 영적 상태는 한없이 심화되어 있습니다. 마치 가뭄에 말라 비뚤어진 논바닥같이 목말라 있습니다. 왜 자기 영혼이 메마른지 스스로 진단하지도 못하며 원인 규명도 하지 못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무엇 때문일까요? 어디서 에러가 터진 것일까요? 그들이 믿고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하며 사는데도 불구하고 왜 그들의 영혼은 구원의 즐거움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던 그 시절처럼 그렇게 샘솟는 기쁨이 늘 솟구치지 아니하는 것일까요? 사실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은 캐직사경에서 풀어주었습니다. 앤드류 머레이 목사님, 피어슨 같은 분들이 이 딜레마에 대한 해결책을 명쾌하게 풀어주었습니다. 그것이 뭔지 압니까? 그들이 경험한 죄사함, 구원의 경험은 로마서 3장과 4장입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법정적 칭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3장과 4장의 경험 후에는 5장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여전히 거기에 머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로마서 3장, 4장을 붙들고 있습니다. 5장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거기에 멈춰버린 것입니다. 마치 서울까지 가야 될 사람이 부산에서 출발했는데 가다가 대구쯤이나 머물러 버립니다. 더 이상 전진하지 않습니다. 평생을 거기에서 다람쥐 쳇바퀴처럼 돌다가 인생을 끝내버립니다. 이것이 구원파 신앙입니다. 5장으로 나아가야 하는데 3, 4장에 머물고 있다는 것입니다. 5장 1절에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합니다. 또 5장 9절에서도 그 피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은즉 합니다. 원문 성경을 확인해 보거나 킹제임스 성경을 보아도 모두 동사가 과거 완료형 분사 수동태입니다. 과거에 이미 완료되었고 수동태 하나님께로부터 이미 수여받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미 이 사실이 성취된 상태라는 것입니다. 즉 구원받은 영혼은 이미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받은 상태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의를 얻게 되었다 하여 의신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학적 용어로 칭의입니다. 신학적으로 더 구체적으로 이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된 것을 법정적 칭의라고 정의하는 것입니다. 구원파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이 법정적 칭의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을 그것을 전부로 여기고 평생을 거기에 머물러 있다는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우리에겐 이미 얻은 구원과 앞으로 이루어야 할 구원이 있는 것입니다. 그 이루어야 할 구원에 대해서 로마서 5장의 경험으로 나아가야 한다고 사도 바울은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2장 12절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자기의 구원을 이루어 나가십시오 합니다. 그리고 같은 장 3장 18절에서는 우리가 어느 단계에 도달했든지 그 단계에 맞추어서 계속 나아갑시다 합니다. 성도 여러분, 당신은 어느 단계에 이르렀습니까? 당신의 영적 상태는 로마서 1장입니까? 2장입니까? 3장입니까? 4장입니까? 만약 로마서 3장과 4장의 구원의 경험을 통과했다면 분명 칭의, 속죄함 그런 경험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 신자는 바울이 로마서 5장 1절에 그렇다면 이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이라면 다음 단계로 나아가자. 그것은 하나님과 더불어 교통하며 평화로움을 누리는 것이다 합니다. 여기서 누리자라고 번역된 단어는 원문 성경의 에코멘인데 이미 소유하고 있는 것에 대한 누림을 의미합니다. 9절에서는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얻을 것이니 하고 10절에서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 말합니다. 구원을 얻으리라는 소망에 부풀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가진 것에 대한 즐거움을 만끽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3절 즐거워하느니라, 11절 즐거워하느니라. 이것은 카오카오마이, 즉 자랑거리입니다. 자랑스러워하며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3절 중간에 보십시오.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입니다.
왜 카우카오마이, 즉 자랑스레 여기며 기뻐합니까? 즐거움에 빠졌습니까? 어떤 삶의 환난과 시험이 닥쳐도 의기소침하거나 우울해하지 않습니다. 자랑스러운 것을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에 젖어 살기 때문에 환난과 시험과 걱정거리가 나를 압도하지 못합니다. 나를 우울하게 만들 수 없습니다. 가끔 어떤 기독교인들이 자살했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그 사람은 구원받은 사람이 아닙니다. 참으로 로마서 3장 4절의 구원의 경험, 죄사함의 경험을 했는 사람은 침울해하지 않습니다. 또 로마서 5장까지 이르는 사람은 그 말할 수 없는 즐거움이 속에서 계속 솟구치기 때문에 우울한 마음은 사라져버립니다. 아침 안개 사라지듯이 사라져버립니다. 예수께서 그렇게 선언하지 않으셨습니까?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넘쳐흐리라. 생수의 강물이 치솟으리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결과가 내 영혼에 임해 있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1절 의롭다 하심을 받았은즉, 받았기 때문에 이미 칭의를 받았기에 즐거워하는 생애가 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로마서 5장의 칭의를 이미 받았기 때문에 즐거운 누림 안에 있는 사람은 다음 단계로 로마서 6장으로 나아갑니다. 로마서 6장의 단계로 성령께서 이끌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예수와 함께 죽고 사는 경험에 이르게 하십니다. 또한 이 단계를 거치면 다시 로마서 7장의 단계를 것입니다. 로마서 7장의 경험을 하게 하신 이후에는 다시 로마서 8장의 단계를 이끌어 가십니다. 로마서 8장 3절을 보세요. 전에는 행할 수 없던 것이 이제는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3절의 요구를 신자에게 하나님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육신의 악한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이렇게 엄하게 명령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돌이켜 로마서 4장 5절을 보세요. 우리는 본래 경건치 아니한 자였습니다. 또 5장 8절을 보세요. 죄인 되었을 때입니다. 경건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경건치 아니한 자들이었으나 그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그 경건치 아니하는 죄된 삶을 사는 사람을 덮어주었던 것입니다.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사람들도 그런 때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로마서 5장, 6장, 7장을 거쳐서 8장에 도달하고 보니 이제는 사람이 완전히 변화됐습니다. 전에는 작은 돌멩이 하나도 들고 걷지 못하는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20kg, 30kg짜리 바위도 거뜬하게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라서 합니다. 이제 예수께서 육신의 죄된 행실을 버려버려 하고 명령하시면 곧바로 네 하고 던져버립니다. 죄된 삶을 끊어버립니다. 전에는 육신의 욕망에 종노릇 하던 자였으나 이제는 육신의 요구대로 살지 않습니다. 완전히 변신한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육신의 죄된 삶을 압도해버리고 물리치러 버리는 사람으로 재탄생된 것입니다. 이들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얻고자 하시던 새 창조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새로 창조하신 새 피조물입니다. 이들을 데려다가 새하늘과 새 땅의 관리자로 삼습니다. 그들을 새하늘과 새 땅에 유업하시고 그것을 통치하고 관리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너희를 불러 왕들과 제사장들을 삼으신다. 이렇게 하나님의 예정하신 경륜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아직 로마서 8장의 영적 삶의 수준에 미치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1장부터 4장까지를 다시 차근차근 설명해야 될 필요성을 요즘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로마서를 쓰던 때의 심정과 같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1장에서 말하기를 그러므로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을 전하기를 소망한다 합니다. 로마서의 수신자가 누구입니까? 로마에 살고 있는 기독교 신자들 아닙니까? 그런데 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겠다 합니까? 아직 미흡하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믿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리고 하지만은 뭔가 수준 미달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의 효력이 미치지 못한 기독교인들이 오늘날 가득합니다. 바울이 봤을 때에 로마에 있는 신자들이 그러하였듯이 지금 이 시대에 바울이 나타난다 할지라도 오늘날 기독교인 거의 모두가 바로 이런 상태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로마서 2장, 3장, 4장의 경험에도 미치지 못하는 기독교 신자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저 막연하게 하나님을 섬기고 있을 뿐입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를 그저 막연하게 섬기고 있을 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구원하시는지, 왜 구원하여 땅에 두시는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앞서 언급했지만 박진영 씨 같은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에게 물어보십시오. 그들은 난 죽으면 천국 간다, 지금 죽어도 천국 갈 확신이 있다 라고 확신차게 말하지만, 만약에 당신께서 당신이 왜 사는데 물으면 머뭇거릴 겁니다. 왜 돈을 버는데? 왜 밥을 먹는데? 왜 사는데? 왜 죽기 바로 직전에 부르시지 않고 죽으려면 아직도 한참 세월이 남았는데 지금 당신을 부르셨냐? 왜 그렇게 했냐? 답변해보러 가시오. 전혀 개념이 없을 것입니다. 구원파 식구들에게 이런 질문하면 보통 이렇게 답합니다. 이 속죄의 복음, 이 구원의 복음을 전하려고 일찍 부르신 것이 아닐까요? 그러나 그 대답은 틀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들 같은 그런 기독교인을 천국에 데려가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저번 설교에 말했듯이 속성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지 않는 인간을 거기에 데려다 놓으면 다시 그 에덴 동산과 같은 천국이 지옥 세상으로 변해버리기 때문입니다. 성화 없이는 영생도 없습니다. 로마서 6장 22절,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얻었으니 우리 인생의 마지막은 영생이라입니다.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가 풍성하게 맺혀지는 사람이 되었을 때에 그가 마지막이 영원한 생명입니다. 여러분, 다음 설교에서는 이 로마서 1장, 2장, 3장, 4장의 핵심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구원의 경험을 얻으려고 하는 자들에게, 그런 신자들에게 좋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